아니, 여기, 여기 막으면은 물이 여기까지 찬다고 이렇게.
겨울에,
그죠? 나고 밑에 돌은 잠긴다고. 그냥
야, 겨울에 잉어가, 경어 살겠나, 야, 잉어가.
이 물을, 대형굴 물을 끓으려고 호수 그래 놔뒀다고. 대형굴 연못 물을 일 리터로. 이렇게 괜찮아요.
아이,
여기 집게도 바위도 해야 될 것 같은데.
여기요? 해.
아이, 안 하면 어때, 안 하면. 아이, 안 해도 괜찮지.
아, 해도 돼요. 왜 계단,
아, 가정집인데, 가정집인데 뭐 어때?
애들 때문에 애들이라도 그러면
계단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. 이게 딱 낭떨어지면 위험한데 계단이라.
야, 잘 만들었다, 야. 갑자기 내 배가 또 아프기 시작한다.
응?
갑자기 배가 또 아프기 시작해. <laughs> 난 배가 자주 아프지, 이렇게.
아, 저놈은 아무.
이다지로
아니, 그렇지.
이다지래 애다지는 안 돼.
한쪽엔 나, 돌 표현한 것도 맞고, 물뚝 막혀서 되더라고.